네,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자, 플라이버드 멋지게 이 무대를 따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뭐 팀 이름이 플라이버드라서 그런지 이게 팔 쪽에 좀 날개같이 보이는 옷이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액션 치어리딩 쪽에서 많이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팔의 동작을 조금 더 커 보이게 할 수 있고, 이제 원래 의미는 멀리 있는 사람이 이제 단장이 리딩할 때 조금 더 큰 동작으로 멀리서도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응원 단복이 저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었지만, 요즘에는 그냥 뭐 일반적인 그냥 응원 단복하면 다 저런 소매, 저런 디자인 이렇게 뭐 많이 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, 네네. 네. 아, 네. 아무래도 연습을 하려면은 큰 거울이 있는 곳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네, 어떠세요?
네네. 뭐 학교의 지원이 많은 혹은 뭐 전통적인 응원단들은 거울이 달려있는 이제 마루로 되어 있는 연습실을 갖고 있는 학교들도 있고요.
네.
그렇지 못한 학교들은 이제 뭐 건물 입구에 유리문에 이제 비춰지는 모습을 보고 연습하기도 하고, 뭐 학교마다 상황은 다 틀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, 예. 그럼 아직까지는 이 치어리딩 좀 열악한 환경이다라고 좀 말할 수가 있을까요?
액션 치어리딩 분야에서는 아무래도 좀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 몇십 년이 지나온 상황에서도 이 정도라고 그러면 많이 열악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아, 예.
스턴트 치어리딩이나 댄스 치어리딩은 이런 장비들이 많이 보급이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요즘에는 스턴트나 댄스 치어리딩 팀들이 더 좋은 장비, 또 더 좋은 환경에서 연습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
네.
아무래도 댄스 치어리딩 팀은, 액션 치어리딩 팀은 뭐 국내 대회밖에 대회가 없기 때문에, 네, 우리나라에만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.
아, 그렇군요.
하지만 이제 뭐 스턴트나 댄스 치어리딩은 세계 대회나 뭐 아시아 대회들이 많이 있어서 뭐 그런 세계 대회들을 준비하다 보기 위해서는 국제 규격에 맞춘 장비들을 구비하다 보면 오히려 더 많은 지원을 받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지금 단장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좀 더 이게 일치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
네, 포메이션 변화를 많이 주고 있는데, 이 포메이션의 변화를 주는 데 있어서도 뭐 연습량에 따라서 어떤 정확히 딱 같은 박자의 어떤 동작을 마무리되느냐, 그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
네. 네.
사실 뭐 액션 치어리딩의 동작의 팔 동작이 굉장히 현란하지만 딱 끝나는 한순간에 다 동작을 맞춰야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어떤 동작이구나라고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끝 동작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여주는 것들, 그런 것도 연습의 정도를 가늠할 수 있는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
제가 뭐 아까 뭐 머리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파워풀한 동작을 할 때 머리까지 같이 하니까 또 보기가 또 멋있기도 하네요.
네. 조금 더 효과가 배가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소매, 큰 소매에 돼 있는 블라우스를 입는 뭐 그런 이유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네.